어, 네, 안녕하십니까. 삼삼삼 어, 수학학원 고등부원장 전병호라고 합니다. 아, 오늘 어, 영상을 하나 어, 올리게 됐는데요. 어, 오늘 영상은 어, 집합단원에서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문제, 뭐 부분집합의 진의 판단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들 보면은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오는데 우리 시험 문제 몇 문제 나와요? 고작 스무 개, 스물두 개밖에 안 나오는 그 짧은 문항에서 반드시 출제가 되는데, 컨디션 좋을 때는 맞히고, 컨디션 안 좋을 때는 틀리고, 안 보일 때는 틀리고, 보일 때는 맞히고, 오락가락하는 유형이 있어서 어, 이 부분을 컨디션하고 상관없이, 아니면 어떤 테스트, 어떤 학교 시험지랑 상관없이 반드시 맞히게 하는 어, 꿀팁, 아니면 뭐 편하게 얘기하면 뽀르꼬 편법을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한번 짧은 시간 어, 이 영상을 조금 보게 된다면 반드시 이 문제는 반드시 맞추길 바래요. 한번 수업 한번 들어가 보죠. 어, 이 부분 집합이 진입한다. 집합을 던져주고, 집합을 던져줄 때 조금 편하게 잘 안 던져주죠. 그러면서 어, 일 번부터 시험지에는 오 번까지 학답형으로 맞냐 틀리냐 물어볼 거라고요. 이거는 철저하게 계산해서 푸는 게 아니고 뭐로 보는 거다? 눈으로 푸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계산보다는 눈으로 푸는 게 훨씬 득점력이 좋아요. 어떻게 푸냐? 한번 시력 테스트 잠깐만 해볼게요. 시력 테스트. 어, 숫자 얼마예요? 이요. 그러면 지금 뭐라고 썼어요? 중괄호 이 이렇게 읽어도 되고요. 아니면 집합을 좀 배운 사람은 이게 집합의 표현 표시겠죠? 집합 이 읽어도 되죠. 선생님 이거 왜 썼을까? 내가 쓰고자 하는 이유는 이하고 집합 이는 서로 다르다라는 걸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어, 한번 써본 거예요. 아, 틀리잖아요. 우리 어, 우리 뭐 한글에서 기역하고 기역에다가 짝대기 하나 근 거랑 지읒하고 틀리잖아요. 분명히 이하고 가로 이는 중괄호 이, 집합 이는 틀린 거예요. 그럼 문제 풀러 가자. 어떻게 푸냐? 먼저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죠. 우리 집합의 연산 중에서 제일 유명한 어, 쌍지창이라고 보통 일컬어지는 어, 원소이다. 원소이다. 원소가 뭐예요? 요거 요거 요거. 집합을 원소 나열법으로 나열했을 때 컴마와 컴마 사이로 연결, 연결된 어떠한 모습이든 요 새끼들, 요 놈들을 무조건 원소라 하죠. 원소 한번 읊어볼까요? 일이라는 자연수라는 원소, 그 다음에 이가 아니고 중괄호 이라는 원소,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하는 공집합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 그냥 공집합 표시랑 매우 흡사한 요런 기호, 보통 파이라 읽죠? 그 다음에 어, 공집합 표시를 파이에다가 중괄호 단 요놈, 그 다음에 삼은 아니네, 사는 아니네, 삼, 사 아니네, 삼, 사를 한 몸으로 한 다음에 집합 표시단 요놈.
요게 다섯 개가 바로 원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쌍지창은 뭘 뜻하는 거야? 야, 이 원소 중에서 어, 있는 거 찾아봐. 있으면은 맞는 거고 없으면은 슬래시 그어서 원소가 아니다 그래. 요거죠? 그러면 일 번, 이 번 한번 풀어볼게. 어, 쌍지창이네. 아, 일이 요 다섯 개 중에 있니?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너는 맞구나. 이 번 문제 풀어볼게요. 이라는 거 이 원소 중에 있니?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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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어? 얘 좀 비슷한데? 아, 근데 이하고 중괄호 이, 이하고 가로 이는 틀린 거라 그랬지? 아, 너 아니구나. 보통 원소이다는 다 잘 구별을 해요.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부분집합 판단 뽀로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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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등장해요. 간다요. 삼 번이요. 선생님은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거 이렇게 푸는 사람 흔치 않은데 나는 아니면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한 사람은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어. 어떻게? 잘 봐, 잘 봐, 잘 봐. 이거 철저한 객관식으로 나올 거야. 주관식 절대 안 나와. 우리 이렇게 생긴 걸 뭐라 그러죠? 부분집합의 기호라 그러죠. 부분집합이니. 부분집합 개념이 뭐예요? 원소들 중에서 내가 필요한 거 아니면 내가 그냥 선택하고 싶은 거를 끌어다가 중괄호 가로 집합기호 안에 집어넣은 걸 부분집합이라 그랬지. 맞지? 부분집합이 아닐 때는 이렇게 슬래시 긋는 거고. 그러면 선생님은 부분집합을 풀면 머리가 아파요. 우리 친구도 머리가 아플 거예요. 그럼 어떻게 푸냐면 부분집합을 나는 아주 코딱지 스킬을 발휘해서 쌍지창 원소이다로 바꿀 거예요. 봐봐. 중요한 거 나온다. 한 번만 알아들으면 돼. 연습 다섯 번, 여섯 번 할 거니까 딱 한 번만 알아들으면 돼. 출발할게. 부분집합이 나오면 무조건 보기는 부분집합이 많이 나올 거야. 부분집합이 나오면 제발 제발 얘를 원소이다로 슬래시 하나 쭉 긋고 원소이다로 바꾸라고. 그러면 가만히 있던 애를 원소이다로 바꾸면 조금 미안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집합 표시 하나를 지워주라고. 집합 표시 하나를 이렇게 지워주라고. 집합 표시는 앞에 중괄호 열고 뒤에 중괄호 열고가 이게 한 쌍이야. 한 쌍. 그러면 앞에 거 하나 지웠으면 뒤에 것도 이렇게 지워줘야 돼. 아, 결론 나왔네. 투지창을 부분집합을 원소이다로 바꾸고 싶으면 원소이다로 실제로 바꾸고 요 가로 하나를 한 쌍을 지우라고. 그러면 됐네. 그럼 됐네. 원소이다를 어떻게 풀라고? 요런 거 있니? 찾아보란 얘기죠. 여기 있다. 너 correct. 맞네. 사 번 한 번 더 연습 들어가죠. 부분집합 나왔네. 안 쫄아 안 쫄아. 이제 짱 쉬워. 어떻게? 원소 하나 쭉 긋고 그 다음에 요 새끼 한 쌍만 지워주라고. 그리고 뭐하라고? 눈으로 보라고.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있니?
보자 보자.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아니 비슷했다. 어, 요 파이랑 가로 파이는 틀린 거라고 했잖아. 어? 아, 근데 여기도 있네? 아, 있구나 여기. 맞았다. 오 번 갈게요. 계속 가요. 이제 속도 좀 내야 돼. 보면 투지창 나오면은 슬래시 하나 긋고 원소이다로 바꾼 다음에 제발 한 쌍만 이렇게 지워주라고. 됐지? 그러면 삼이라는 거 있니 찾아보는 거지. 어? 없는데? 그래 여기 있잖아요. 아니 얘는 어 삼하고 사하고 중괄호 열고 요게 하나야. 요게 하나의 세트야. 어 요게 세트라고. 요 삼이라는 건 없다고. 어 그러면 물론 사도 없네. 그래서 false 틀린 거고. 육 번 가죠. 육 번 투지창 나왔네. 아, 선생님 이렇게 하라고요. 슬래시 하나 긋고 요 한 쌍을 이렇게 지우면 된다며. 그러면 삼이 있는지 자기 눈이 보이는지만 확인하면 돼. 삼 아니고 삼 아니고 삼 아니고 삼 아니고 삼 아니고 그러셔야 돼. 누가 삼하고 삼 콤마 사하고 이거랑 이걸 같다 그러면은 정말 곤란하죠. 안 같죠. 그쵸? 그래. 아, false. 칠 번 가죠. 칠 번은 정말로 중요한 보기죠. 칠 번은 정말로 중요한 보기죠. 가죠. 이걸 외우는 게 좋아. 어, 보면 요 파이는, 이 파이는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공집합을 뜻해요. 공집합을 뜻해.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하고 공집합은 항상 부분집합인데, 그래서 공집합 기호가 이 원소에 있든 없든 원소가 많든 적든 무조건 공집합이 어떤 놈의 집합의 부분집합 나오면 이거는 무조건 원소랑 상관없이 어, 뭐 얘가 있든 얘가 있든 얘가 있든 상관없이 얘는 무조건 맞은 거야. 갈게. 얘 들어볼게. 공집합이 B란 집합의 부분집합이니 B가 안 나와도 무조건 맞은 거야. 다시 한번 공집합이 C란 집합의 부분집합이니 C 안 가르쳐줘도 무조건 맞은 거예요. 칠 번 주의하세요. 공집합 기호가 있든 없든 무조건 맞은 거야. 팔 번 갈게. 두 지창 나왔네. 두 지창 나왔네. 그럼 어떻게? 선생님 얘 할 때는 그 무조건 맞는데 얘는요? 아니 공집합이고 얘랑 얘랑 틀리잖아. 그러면 투지창을 쌍지창 원소이대로 바꾼 다음에 뭐하라고? 그냥 하면 안 된댔잖아. 없애라고 없애라고. 그러면 찾자 찾자 찾자. 요거 있니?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맞았고 마지막 구 번 갈게요. 구 번 갈게요. 간다요. 투지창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제발 선생님 마지막 부탁이야. 쌍지창 원소이대로 바꾼 다음에 머쓱하지? 그러니까 한 쌍을 제발 지우면 원소이다 모양으로 바뀐다고. 그렇지? 그럼 얘 있나 찾아볼게. 여기 있잖아. 그럼 얘도 correct, true 맞는 거 되겠죠. 됐죠? 어, 아, 반드시 어, 요 방법은 흔히 공개되는 방법 아닌데 어, 같이 우리 제 영상 학생들과 또 이 영상을 보게 되는 친구들과 공유하고 싶어갖고 어, 아주 좋은 편법 소루꾸를 조금 공유하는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선생님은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 어, 우리 시험이 오십 분밖에 안 돼. 근데 한 스무 문제에서 스물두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시간은 분명히 충분한데 학교에서 뒷번호, 모든 시험이 그렇잖아. 뒷번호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나 모의고사 기출문제나 사 점 문제나 그런 것들이 출제된단 말이야. 그럴 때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어, 요 문제는 보통 전반부에 일 번부터 십 번 안에 분명히 있을 거야. 이런 거는 보통 한 이십 초, 한 십오 초, 십 초 안에 정확하게 실수 없이 어, 맞춰줘야 돼요. 한 번만 복습할게. 어, 쌍지창 원소이다는 무엇을 뜻한다? 원소가 있는지 들어있으면 O, 안 들어있으면 X. 그러면 투지창은 무엇을 뜻한다? 투지창 반드시 투지창으로 해결한다? 아니, 보통 투지창으로 해결을 해. 근데 어려워. 그러지 말라고. 어떻게 하라고? 투지창을 쌍지창으로 바꿔버린대. 어떻게 바꿔? 아, 과감하게 그라고. 과감하게 그라고. 그린 다음에 집합 한 쌍을 없앤 다음에, 아, 그러면 원소로 바뀌었으니까 이게 원소로 있니? 찾아보면 되는 거예요. 한번 어, 모든 시중에 문제집 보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수학책들 보면 이 문제는 반드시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 문제 없으면 갖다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학교 시험지에 반드시 이 문제 나와. 저동 나와. 대진 나와. 주영 나와. 앞에 학교 나와. 뒤에 학교 나와. 다 나와. 그러니까 이렇게 확실하게 시험 나온 것들은 선생님 보통 지금까지 늘 그래왔듯이 한 스무 개, 스물두 개 중에서 열여덟 개, 열아홉 개는 거의 다 찍어주죠. 그쵸? 어, 그러니까 보통 열다섯 개까지는 꼭 나와야 되는 문제를 내시더라고, 선생님이. 그 나머지 한 다섯 개에서 미니멈 다섯 개에서 한 여덟 개까지는 학교 프린트에서 내시던가 아니면은 조금 모의고사 기출에서 좀 유명했던 것들, 아니면 좀 변별력을 정말로 높여주고 싶으면 진짜 어려운 어, 사 점 유형에서 모의고사 기출에서 많이 내시더라고. 그거까지 철저하게 분석해서 어, 시험장 보낼 테니까 항상 어, 선생님 믿고, 선생님 원장 선생님 믿고 한번 잘 공부해서 본인이 원하는 결과 꼭 요번 이 학기에도 꼭 이뤄봤으면 좋겠어요. 이 학기에도 한번 열심히 계속 잘 해보자. 아, 좋은 결과 화이팅!